어떻게 할 거야, 이거. 예, 잘 잤어? 잘 잤어? 기분이 좋아 보인다. 기분이 좋아 보여요. 머리 봐. <laughs> 빼놓은 것 봐. 응? 목도리도 못 입어. 음, 음, 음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
쓱쓱 잘한다.
쓱쓱 자란다. 춤을 추다가
그대로 멈춰라.
춤을 추다가
그대로 멈춰라.
움직이지 마. 그대로 멈춰라.
그치? 학교 가볼까? 그치? 옷을 <laughs> 옷을 잡으면 어떡해, 그렇게. <laughs> 옷, 옷 늘어난 것 봐. 야, 옷 늘어난 것 봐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. 와, 야, 옷이 늘어났어. <laughs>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무슨지? <laughs> 머리 삐죽. 머리 삐죽. 다, 으, 으. 손, 손을 집어넣고 있어. 응? 다 개어낼 거야? 이만큼 남았는데. 다 안 먹을 거야? 응? 응? 그림이나 합시다.
또 손 먹을 거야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또 먹는. 오, 굿, 굿. 록터즈마뱀. 잘 주무셨어요? 네. 엉글만키 나왔어요. 내놨어.
사진 한 개 찍자.
<laughs> 이제 씻고 자자.